네, 오늘 참석하신 분들을 보니까 지금 이제 과거에 여러 차례 저희 행사에 참여하신 그런 기자분들도 있고 또 새로 오신 분들이 있어서요. 좀 잠깐 동안 저희 마우저 일렉트로닉스 회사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저희가 이제 이런 그 기자간담회를 할 때 항상 저희 이제 소개했던 그런 자료인데요. 요 비슷하게 보이지만 좀 새롭게 추가된 요소들이 있습니다. 저희 이제 그 마우저 일렉트로닉스의 조금 독특한 비즈니스 모델을 설명하는 장표가 되겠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시중에 여러 가지 이런 그 전자제품이라던가 반도체 제품들을 유통하는 기업들이 있는데요. 그 기업들은 주로 supply chain의 공급망에 좀 집중을 해서 fulfillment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마우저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체인부터 처음에서부터 시작해서 supply chain까지 모든 저희 체인을 아우르는 이런 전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점이 차별화 포인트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주로 이 좀 설계 단계에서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좀 설계를 하는 엔지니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제조업체들이 새롭게 내놓는 최신 제품이라던가 최신 기술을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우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모회사가 TTI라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TTI라는 회사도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그 이런 전자제품의 유통 기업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지금 집중되고 있는 분야가 IP&E 분야입니다. 저희가 이제 2000년에 이 TTI라는 회사의 100% 인수가 돼서 자회사가 되었는데요. 그 전까지는 마우저는 주로 미주 지역에서 이제 이런 제품들을 유통하는 기업이었는데 그 이후에 글로벌하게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회사가 차별화된 포인트가 있다라고 하면은 TTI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IP&E 분야에 주로 집중되었다면은 저희 마우저는 반도체 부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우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설계 단계에 초점을 맞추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량의 제품을 여러 가지 이제 종류의 제품을 소량으로 저희가 유통하는 기업인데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어떤 supply chain의 full lineup을 가져가기 위해서 TTI가 최근에 여러 회사들, 유통기업들을 인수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RFMW라던가 시메트리라던가 그리고 한국 기업인 창남이라던가 이런 기업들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TTI의 인수와는 별도로 마우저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M&A를 단행을 했는데요. 예, 위에 보시면 이제 크라우드 서플라이라던가 EP&M, 일렉트로메이커 그리고 커넥티드 디벨롭먼트라는 이런 이제 회사들을 인수를 하게 됐는데 이 회사들은 이제 주로 저희 그 디자인과 관련된 여러 가지 부품도 있지만 메이커 커뮤니티 관련된 미디어 업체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인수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supply chain들을 모두 아우르는 end-to-end의 coverage를 가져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오른쪽에 보시면 high service라고 된 부분이 저희가 이제 제품을 판매하고 나서 이제 이 서비스에 관련된 부분, 어떻게 보면 MRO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는데요. 뭐 유지보수라던가 수리 관련된 부품들도 물론 이제 저희 비즈니스 모델에서 이 부분은 저희가 크게 집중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부분까지 전부 다 커버하는 어떤 총체적인 역량을 갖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저희 이제 인수된 피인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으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저희 그 반도체에 관련된 창남이라던가 시메트리, RFMBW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리회사를 따로 둬서 그 관리회사의 대표가 마우저의 대표에 직접 보고하는 형태로 이제 조직이 지금 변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지난 3년 동안에 이루어진 일인데 여러분들이 아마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들은 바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서 처음 듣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까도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제 디자인 단계, 설계 단계에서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떠한 이제 제품들, 최신 제품들을 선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마우저라는 회사가 도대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뭐 비유를 하자면은 한국의 쿠팡이라던가 SSG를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뭐 생필품이라던가 비롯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는 이커머스 회사인데 저희 마우저는 반도체라던가 전자제품을 이런 방식으로 판매하는 유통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